어, 이런 분도 있죠. 아, 연금도 싫고 예금도 싫어. 나는, 어, 상가 건물을 하나 살 거야. 뭐 그래서 육십 세가 되는 시점에, 어, 마포구에다, 이건 그냥 광고니까 이렇게 된 건 아니에요. 아, 마포구에다가 이십육억짜리 에, 건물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임대료로 팔백이십만 원을 받아요. 어, 수익률은 보니까 한 삼 점 구 퍼센트가 되겠네요. 어, 이렇게 살 거예요. 이 장점이 뭐죠? 아파트 가격, 이, 이 상가 가격이 올라가면 임대료 가격이 올라가요. 단점은 뭐 그 주변의 상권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또 부동산 정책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또 세금 문제가 있고요. 개보수 문제가 있겠죠. 어, 개보수를 해줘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여기 가격이 떨어지면 얘도 좀 떨어져요. 그래서 상가가 좋기도 하고 또 나쁘기도 해요. 이에 반해서 이 돈으로 이십육억짜리 연금을 가입했어요. 그러면 연금액은 구백십삼만 원이고요. 수익률은 사 점 이이 퍼센트예요. 어떻게, 아, 돈은 이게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나 두 개 중에 어느 걸 선택할 거냐 물어보면 구십구 퍼센트는 이걸 선택해요. 왜? 이게 눈에 보이거든요. 이것은 눈에 보이잖아요. 이건 눈에 보이지 않아요. 또 이 이십육억이라는 돈이 올라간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걸 소멸시키는 이런 연금 따위는 가입하지 않으려고 그러죠. 어, 그래서, 어, 수익성 부동산을 사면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건 그냥 꿈일 뿐이에요. 그리고 상가를 절대 무이자 할부로 살 수 없어요. 전부 대출을 껴야 돼요. 그럼 대출 이자까지를 여기다 감안시켜야 돼요. 그리고 상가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젊어서 상가를 갖고 있으면 신이 나지만 나이 들어서 상가 갖고 있으면 골치 아픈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임대사업자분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뭐 상가가 있다는 건 좋은 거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건물에 대한 것은 인터넷 광고예요. 어, 뭐 이렇다는 게 아니고, 아, 요건 그러나, 어, 확정연금의 금액이니까, 어, 맞는 말이고요. 자, 상가를 사시겠습니까? 연금을 사시겠습니까? 너무 어렵지요. 자, 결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에 변액보험 가입했습니다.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되나 봅시다. 이렇게 돼요. 어, 변액보험에는 근데 고객님들 그 중요한 기능이 하나 있어요. 중도 인출, 또 추가 납입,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어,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만나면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변액보험 이천십 년에 가입을 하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 됐어요. 수익률 얼마예요? 팔십구 점 구 퍼센트죠. 이때 난리가 납니다.
우리 기자 선생님들은 이때 뭐 변액보험 수익률이 팔 년이나 지났는데 수익률이 마이너스다 이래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칠 년이 지난 이 시점에는 또 백십 점, 백십 퍼센트가 돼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변액보험은 그 개시 얼마 전에, 어, 안정화 작업을 좀 필요로 한다. 아, 그때 요때 만약에 중도 인출을 했어요. 자기 중도 인출 행위들은 해약이 아니에요. 어, 이 보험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수익이 난 돈을 빼가지고 현금화 한 거예요. 수익 실현을 한 거죠. 근데 중도 인출한 이후에 수익률이 계속 올라갔으면 이 행위는 잘못된 행위. 그 다음에 중도 인출을 했는데 수익률이 이렇게 떨어져요. 그럼 이 행위는 좋은 행위가 되죠. 마찬가지로 추가 납입. 이건 보험을 더 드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돈을, 어, 더 집어넣는 거예요. 이때 추가 납입을 했다면 이렇게 됐을 때 이득. 이때 추가 납입을 했다. 추가 납입하고 떨어졌으니까 손실. 그래서 이 변액보험은 전문화된 설계사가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고객님들은 대체로 그냥 한번 가입해 놓으면 그냥 계속 오래 놔두면 수익이 올라간다는, 어, 그런 아, 잘못된 편견을 갖고 있게 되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제 사례를 한번 볼게요. 이천팔 년 삼십팔 세가 월 백만 원씩 십 년 동안 연금을 냈어요. 어, 그랬더니, 어, 완납하고 나니까 원금은 일억 이천을 냈고, 그 당시에, 어, 연금액을 보니까 일억 삼천이에요. 그럼 한 천만 원 정도 늘어났죠. 근데 그 다음 달 보니까 일억 구천으로 떨어져요. 자, 연금 개시 시기는 이 뒤, 뒤인데, 어, 이 돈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팔 년, 어, 칠월쯤에 가서 이거 안정화 작업을 해요. 안정화 작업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어, 육천구백만 원 인출했어요. 그리고 구백만 원은 개인 용도로 쓰시고 육천만 원을 확정보험에 가입을 해요. 어, 확정보험에 가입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아, 연금액이 규-, 정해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분 지금 보면, 어, 이천십팔 년 구월에부터 이월에 오늘 보험을 깨면 육천만 원 내고 육천팔백만 원을 받은 거랑 똑같아요. 어? 괜찮잖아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 어떤 일이냐면 이런 거예요. 아까, 어, 예금의 단점이 뭐였죠? 이건 소멸이에요. 원금이. 그 다음에, 어, 연금의 단점. 원금 주장을 할 수가 없어요. 연금이 개시가 되면. 그죠? 그 다음에 수익성 부동산의 장점.
가치가 상승할 수가 있어요. 이때 이 가치가 상승하면 권리 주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단점. 가치가 떨어지면, 하락하면 월세가 내려가는 거를 막을 수 있어요. 왜? 월세는 정해져 있잖아요. 수익성, 이 부동산 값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 월세 요 값은 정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변액보험 이거 그대로 가져가면 이 돈이 어떻게 춤을 출지 몰라요. 그래서 이쪽 뒤에서 연금액이 얼마가 될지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놓으면 적어도 이 연금을 A라고 놓고 여기서 중도 인출하고 난 후에 연금을 A-라고 하면 새로 가입한 확정보험 B가 있다면 이 두 개에서 받는 연금액은 이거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는 확률이 높죠. 그러면 이것들은 어, 자산 배분의 한 좋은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제가 만나서 말씀드릴 또 하나의 비장의 카드가 있어요. 그거는 영상에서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 모든 솔루션은 결국은 음, 여러분께서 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면 누가 내겠습니까? 그, 그럼 여러분들을 저는 성심성의껏 어, 도와드릴 거고요. 어, 십팔 년 동안 이 일을 했습니다. 어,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격증도 좀 땄고요. 어, 그런데 제가 첫 장에서 그 반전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반전이 뭐냐면 요 미투안이거든요. 어, 미투안이 뭔가요? 어, 제 사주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어, 칠 년 전부터 공부를 해서 보험 사주를, 어, 접목을 시켰어요. 그래서 제 고객분들이 어떤 보험 분들이 보험을 많이 들고 어떤 분들은 보험을 싫어하는지, 어, 그 명식에 따라서 한번 제가 살펴봤고요. 이건 제 사주거든요. 어, 제 사주대로 저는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주는, 어, 긍정적 마인드를 갖는 거예요. 어, 미신도 아니고요. 이걸로 길흉화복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자기의 미래를 예측하지도 않아요. 예측은 좀 어느 정도 하겠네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교회 집사이기도 해요. 집사가 왜 사주를 봐? 어, 미신이라는 그 어떤 이 저걸 갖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자꾸 성경에 배치된다. 어? 뭐 예, 예측하지 마라. 다 아닙니다. 아, 사주는 그 사람의 적성, 그 사람의 성격, 그리고 그 사람한테 지나친 거, 모자란 것들, 그걸 통계학적으로 어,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 고객 중에 저한테 보험료를 많이 내시는 분들은 도대체 사주명식이 어떻게 돼 있고, 또 보험을 무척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사주는 어떻고, 제가 상담을 하면서 어, 이 사람한테 참 얘기하기 힘들다. 어, 이 사람은 나랑 이런 코드가 맞는다. 어, 그러니까 서양의 그 뭐 갖고 있는 심리학하고도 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험 얘기가 재미없으시면 어, 저랑 어, 이런 사주 이야기를 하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저는 어, 아이들의 진로 어, 이런 걸 위주로 해서 정식으로 제가 사주 명리를 어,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아, 많은 연락 바라고요. 제가 오늘 해드린 내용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